안녕하세요. 에펠짱TV 임소장입니다. 오늘은 현장 사실 조사 확인을 위해 고령 성산면 박곡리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하게 되면 건축하면서 같이 꾸미고 거기서
본 매물은 지주와 협의하에 전속으로 관리 중에 있으며 위치를 지도상에 공개하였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
전용기
규모는 약 2800평 정도이며 자연 녹지도 일부 있으나 거의 계획관리의 땅입니다.
정도? 그거는
그러면 거기 공시
고령 IC에서 3분 정도 소요되며
아니 주인 있어요.
아, 주인 있어요.
이게 전체 몇 평 정도 되나요?
낙동강이 전면에 위치하여 전망이 훤히 트여 있고 풍수지리적으로도 매우 좋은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
2780, 한 2800, 2800평 정도.
현재 본 매물은 임대 중인데 레미콘 차고지와 창고 그리고 사무소로 임대를 주고 있습니다.
가볼까? 저쪽까지. 그 안에하고 요 앞 그 건물 앞에 앞하고 국유지인데 그냥 우리가 쓰도 되는 거고.
매매 시에는 명도 협의가 가능하겠습니다. 주변에 동고령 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으며 도로 확장의 호재가 있다고 합니다.
국유지 좀 쓸 수 있는 평수가 몇 평 정도? 그게 한 될 거예요 아마.
또한 국유지를 약 300에서 400평 정도 서비스 면적처럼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기도 합니다.
저기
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은 6755-3500번 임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날 설명했는데 딱 들어올 때, 딱 그런 그림이 딱 되는 게
자가 그 조용히
들어가 찾아.
자가 이제 이 앞에 도로 확장하는 회사.
이거 줄 해놔 너무 희한하다. 이거 떼댕기도 되네.
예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저까지가 다 이제 국유지거든.
잘생.
저기 끝에까지, 저기 펜스 쳐놓은 데까지 펜스 쳐가 길쭉 보면 길쭉하게 빠진 땅이 있어요.
예.
거기 펜스 뒤에.
아.